자, 그럼 이제 일 번 주어진 멱급수, 거듭제곱급수가 수렴하게 되는 그런 x값이 뭐냐, 그, 즉 수렴 구간이 뭐냐, 어떤 x를 이 급수에 이 급수에 있는 x 대신에 어떤 어, 값을 주면 이 급수가 수렴할 거냐 라는 것을 구해보라는 겁니다. 좀 전에 미판정법처럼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이엔의 n, x 빼기 삼의 n이라고 한다면 미판정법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분의 an 더하기 일의 이 극한이 극한값이 일보다 작을 거냐 클 거냐를 판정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분의 일 밑에 이의 n제곱의 n 하고요. x 빼기 삼의 n, 그리고 분자에는 n 더하기 일이니까 n 대신에 n 더하기 일을 대입하면 곱하기 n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 그리고 x 빼기 삼에 n 더하기 일의 절대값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약분을 좀 해보면 여기 어, 이엔이 있고 이엔 더하기 일 있으니까 이만 남겠네요. 그죠? 이 하나, 하나가 여기 남고 이, 그리고 여기가 n제곱이니까 x 빼기 삼이 분자에 하나 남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n 더하기 일은 사실 분자죠. 그죠? 그죠? 요렇게 분모, 아니, n 더하기 일은 분모죠. 요렇게 분모, 이렇게 곱해서 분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는 n 더하기 일이고 여기 n은 분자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요거를 잘 살펴보면 우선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지금 x 빼기 삼하고 이는 앞으로 빠져나오고 n 입장에서는 여기 상수니까, 그죠? 빠져나오고 n 더하기 일에 n만 limit 밖으로 못 빠져나오면 요 자체는 이미 일로 갑니다. 그러면 이분의 x 빼기 삼이 요 극한값이 되고 요게 일보다 작아져야지 이 급수가 수렴을 하게 되죠. 자, 그럼 이걸로부터 요 절대값을 없애면 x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가 되는 거고, 이 말은 x가 일에서 오까지 즉, 어, 요 말은 일, 오라는 개구간에서는 절대 수렴, 절대 수렴을 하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관심 있는 거는 x가 일일 때는 어떻고 또는 x는 오일 때는 어쩐지 살펴보자는 겁니다. 첫 번째, x가 일일 때 끝점에서는 어, 이 급수가 어떻게 되냐면 이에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n제곱분의 이의 n제곱 곱하기 n 이렇게 되죠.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그러면 요거를 요 두 개를 잘 처리를 하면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일의 n에 n분의 일 이렇게 되죠. 자, 요거는 우리 미분적분학에서도 교대급수라고 하고 교대급수 판정법에 따라서 수렴을 합니다. 자, 교대급수 판정법 한 번 더 얘기를 해볼까요? 요 안에 있는 요 수열을 에이엔이라고 한다면 요 에이엔의 극한값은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일단 영으로 가야 되고요. 에이엔의 절대값을 씌운 게 에이엔 그 다음 항의 절대값을 씌운 것보다 이제 커야 되는, 그러니까 점점 요 에이엔의 절대값이라는 수열은 감소해 가야 되는 감소 수열이어야 됩니다. 점점 작아지면서 그게 영으로, 영으로 수렴하게 되는, 자, 이런 경우에 아, 여기서 한 가지 빠진 게 있네요. 절대값을 씌운 그 수열이, 그 수열이, 그러니까 아, 요것을 에이엔이라고 하면 에이엔의 절대값을 씌운 수열이 영으로 가고, 그리고 그 절대값을 씌운 수열이 감소 수열일 때, 그때 이제 이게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그 에이엔에 대한 급수, 이게 에이엔이죠. 이 급수는, 무한급수는 수렴한다라는 게 교대급수 판정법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 두 번째, x가 오일 때는 이 급수가 어떻게 되나요? 오일 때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n제곱분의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급수는 n분의 일인 조화급수가 되어서 조화급수는 발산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요 세 가지, 세 가지를 묶으면 따라서 이 급수의 수렴 구간은 수렴 구간은 일을 포함하고, 아, 일을 포함하고 이를 포함하고 오를 포함하지 않는 요 구간이 수렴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렴 반경은 이 수렴 구간이 지금 폭이 사잖아요. 일에서 오까지니까 수렴 반경 R은 정확하게 반의 그 반인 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항등식 성질이라고 있는데 이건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어, 이 왼쪽에 급수를 한번 쭉 나열해 보면 씨 제로, 씨 원 엑스 빼기 a에 그리고 씨 투 엑스 빼기 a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나가죠. 근데 이게 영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어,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항등식 성질에 따라서 이 앞에 있는 상수 계수 영, 일 차 계수, 일 차 항에 있는 계수 영, 이 차 항에 있는 계수 영 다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모든 씨엔이 다 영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모든 x에 대해서 이 항상 항등식이 만족을 한다면 그 계수는 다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항등식의 성질이죠. 이제 중고등학교 때 많이 해봤던 그런 성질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중고등학교 때는 무한개 항이 아니라 유한개 항에 대해서 항등식 영일 때 계수가 영, 영, 영이다 이런 것만 했었는데, 무한개 항이 계속 되더라도 어쨌거나 이제 x 빼기 a, x 빼기 a 제곱, 세제곱, 네제곱이니까 여기 이제 지수가 다르면은 다 일 차 독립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계수가 다 영이 돼야 된다. 무한개든 유한개든. 그게 급수의 항등식 성질입니다. 이게 영일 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게 해석적이다, 한 점에서 해석적이다, 뭐 이런 말이 좀 나오는데 용어, 용어입니다. 한, 예를 들어 예를 들어 함수 f가 어, 그 x 빼기 a에 라는 멱급수로 표현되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f of x라는 게 음, 얘입니다. 얘. n은 영부터 무한대까지 씨엔의 x 빼기 a의 n제곱 이런 형태의 이제 a를 중심으로 하는 으로 하는 멱급수죠. 이 멱급수 형태로 만약에 표현이 된다고 한다면 이 f of x라는 것은 a가 중심이고 그 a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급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었다는 것은 사실은 이 f가 a를 중심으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최소한. 자, a만 딱 한 점에서 미분 가능한 게 아니라 a에서 조금 조금 떨어진 A 빼기 입실론과 A 더하기 입실론, 이 입실론은 아주 작은 양수입니다. 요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였기 때문에 A에서 미분이 정의되고 A, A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하고 미분이 정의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 F라는 것은 한 점 A에서 해석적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부르기로 이제 용어를 정, 약속을 한 겁니다. 뭐 그렇다라고 하고요. 자, 다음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몇, 어, 대표적인 매클로린 급수 시리즈, 매클로린 시리즈인데요. 한번 눈에 한번 익혀보죠. 자, exponential x는 우리 급수 형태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n factorial 분의 x의 n제곱, 요게 n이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표현되고요. 쭉 나열하면 일, 일 factorial 분의 x, 이 factorial 분의 x제곱, 요 factorial에 있는 요, 어, 값, 이 수치랑 x 위에 올라간 급수랑 이게 숫자가 항상 매칭이 되면서 무한, 무한히 더해가는 게 exponential 함수의 매클로린 급수죠. 그리고 이 급수는 어, 그 비판정법을 해보면 사실상 수렴 반경이 무한대가 나옵니다. 이제 모든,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수렴을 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어, 코사인 x라는 경우는 많이 알다시피 짝수의 factorial, x의 짝수승, 그리고 마이너스 일의 n승 이런 거고요. sin x는 홀수의 factorial, x의 홀수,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sin x 요 형태의 무한급수를 미분하면 요런 식으로 나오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엔 더하기 일이 앞에서 곱해지면 하나 factorial이 하나 없어지면 이엔 factorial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런 식입니다. 그리고 이엔 더하기 일에서 일 빼면 이엔만 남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미분하면 당연히 이렇게 나오고요. 우리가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나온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탄젠트. 네, 탄젠트 역함수 같은 경우는 이 경우는 이거부터 바로 구해진 게 아니라 사실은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등비급수, 등비급수 아시죠? 그죠? 이렇게 등비가, 공비가 x이고 어, 초항이 일이면 일 빼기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요런, 이렇게 그 급수의 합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를 이제 쭉 나열하면 일, 초항, 이제 공비가 x, x제곱 이렇게 되는 건데, 결국은 요 이런 형태로 x의 n제곱의 시그마를 계속 더해 나가는 거죠. 근데 요 형태 대신에 x, x 대신에 어, 마이너스 x제곱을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x제곱분 일이 됩니다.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x제곱을 넣었다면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요, 요거로부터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요거를 잘 살펴보면 n은 일부터 마이너스 일에 n이 되고 x에 이엔 이런 식으로 되죠. 근데 요 좌변과 우변을 이제 적분을 하면 적분을 하면 좌변은 아크탄젠트 아크탄젠트 x가 되는 것이고 우변은 항별로 적분 가능하다고 했죠. 그죠? 그러니까 n은 아니죠. 영부터였죠. 영부터 영부터 무한대까지 이엔 하나 더해서 분모로 해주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이거는 그대로 상수니까 놔두고 x에 하나 더 더하기 이런 형태가 된 거거든요. 좌우변을 좌우변을 적분을 한 겁니다. 물론 여기에 적분상수 하나가 붙긴 하겠죠. 그죠? 근데 어, 이 적분상수는 x가 영일 때를 대입하면은 아크탄젠트 영은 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좌변은 영이 되고 우변도 x가 영이면 다 영이 되니까 결국은 c라는 값은 영이거든요. 그죠? 부정적분 했지만 부정적분의 적분상수 값이 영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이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크탄젠트의 어, 매클로린 급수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사실은 요 등비급수로부터 이제 유도해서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코사인 hyperbolic과 사인 hyperbolic인데, 이 코사인 hyperbolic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분의 이엑스에 이의 마이너스 x인데, 여기 exponential 함수를 여기 알고 있으니까 이 형태와 exponential 마이너스 x는 여기에 마이너스 x를 넣어서, 그죠? 그 시그마를 두 개 더 해서 이로 나눠주면 이런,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코사인 hyperbolic을 미분하면 사인 hyperbolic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어 아니면 사인 hyperbolic을 먼저 구한 다음에 얘를 미분해서 코사인 hyperbolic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인 hyperbolic은 정의가 요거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exponential x와 exponential 마이너스 x의 매클로린 급수를 알고 있으니까 그 두 개의 시그마를 잘 어, 조합하고 이로 나눈다. 나누면은 금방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미분하면 요게 나오고요.
자, 그렇게 되고 네, 지금 엘엔도 이렇게 나오는데 엘엔도 어떻게 유도했냐면 결국은 음, 엘엔이 어디서 시작했냐면 일 빼기 x분의 일은 xn제곱 요 등비급수로부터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좌우변을 적분을 하면 ln 일 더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되죠. 물론 적분상수가 붙긴 하고요. 얘를 적분하면 얘를 적분하면 원래 마이너스 일에 n의 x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적분하면 n은 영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있고요. 여기다 하나 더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n 더하기 일분의 x에 n 더하기 일 이런 식이죠. 자, 여기서 적분상수 c를 구하려면 x를 영을 대입해보면 좌변은 영이고요. 그죠? 좌변은 ln 일이니까 영이고 우변 좌변이 영이 아니라 좌변은 c, c고요. 우변은 x에 영 넣으면 전체가 영이니까 영 돼버리죠. 따라서 c가 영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분상수가 영이니까 필요 없죠. 그리고 여기 이 테이블의 표현은 좀 다르긴 한데 이게 n 더하기 이를 k라고 보면 아, n이 영이면 k는 일부터 되죠. 그죠? 무한대까지고 n 더하기 일이 k니까 k분의 마이너스 일에 어, n 대신에 k 빼기 일 라고 해도 되는데 k 더하기 일이라고 해도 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교대하는 거는 마찬가지죠. 그죠? 그리고 x에 n 더하기 일이니까 k 이런 식으로 되니까 지금 여기 k가 n이 k로 바뀌었다고 밖에 어, 그 차이점을 못 느끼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 n이 영부터로 해서 무한급수로 표현하나 아니면 n을 일부터 해서 이렇게 표현하나 사실은 똑같은, 나열해 보면 항이 똑같습니다. 자, 결국 이제 아이디어는 아이디어는 등비급수로부터 이제 x만 바꿔놓고 적분을 하면 요 ln 일 더하기 x라는 요런 함수의 매클로린 급수 형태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